한 달 월급 칠십팔 원 그것조차 잘 주지 않으면서 쌀값은 뭐 팔십 원에서부터 요즘 오천 원까지 올랐죠.
이제 대표님이 말씀을 하신 것처럼 당시 제 월급이 칠십오 원, 칠십팔 원 정도에서 이제 왔다 갔다 했는데요. 월급이 이제 끊기면서 잘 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준다고 해도 그 월급, 한 달 월급을 받아가지고 시장에 나가면 쌀 일 킬로그램에 팔십 원을 했어요. 그리고 국정 가격으로는 쌀 일 킬로그램에 팔 전을 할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국정 가격이라는 것이 북한에서 사라지기 시작을 했고, 그때부터 이제 시장 가격, 야매 가격이라는 것이 생겨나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이제 굶어 죽고 기아 상태가 시작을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예외 없이 이제 열차도 제 시간에 운행을 하지 못하고 스물네 시간 운행을 해야 되는 열차가 오 일씩, 칠 일씩, 십이, 심지어는 열차 운행이 중단되는 현상이 이제 나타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열차 승무원들이 한번 승무를 나가게 되면 열두 시간 내에 돌아와야 될 거리를 삼 일 나가 묵어 있고 칠 일 묵어 있고 이런 이제 물론 여객들도 이제 고생을 많이 하지만 승무원들에게 엄청난 이제 그런 상황이 이제 초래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승무원들은 배급이 끊기고 승무선에서 굶게 되자 출근을 하지 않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당국이 취한 조치는 출근을 안 하는 승무원들을 강제로 잡아다가 노동 단련대에 넘겨버렸습니다. 그리고 당위원회 자체 결정으로 인해서 탄광으로 쫓아보낸다, 출근 안 하는 승무원들은 이렇게 이제 그 엄포를 놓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적으로 내린 지시는 승무원들이 식사 해결, 승무원들이 이제 그 식량 해결을 위해서 단속을 강화해서 단속으로부터 그것을 해결하라는 내적 지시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이제 후에 북한에서 자력갱생이다 이렇게 이제 미화가 됐는데 처음에 시작은 이렇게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다 나니까 승무원들이 결국 기관사, 검차원, 차장, 여객 전무, 열차원, 화물원, 그 다음에 이제 그 경무원, 승무안전원, 각종 이름이란 이름, 간판이란 간판을 다 이용을 해서 단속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죽어날 건 여객들밖에 없겠죠. 물론 북한의 여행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여행을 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거기가 생계를 위해서 장사를 다니느라고 이제 열차를 이용을 하는 건데요. 그러다 나니까 북한의 이제 전대미문에 없던 이제 대혼란 사태가 일어나기 시작을 했고요. 결국 승무원들은 여객 운송이나 봉사의 취지가 아니라 생존의 해결을 위해서 단속에 임하게 되었고요. 그 기존에 취해져 있던 어떤 규정이나 그 룰이라는 것이 다 망가지고 그 새로운 그 기준에도 없던 그러한 룰들을 자기 마음대로 막 만들어내서 이제 결국은 서로 이제 여행과 승무원 간의 이제 인권 탄압이 시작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비리로 인한 대혼란으로 놓고 봤을 때 이제 여행 증명서나 차표가 암거래가 되고 위조가 되고 기존에 정해져 있던 모든 규정 규칙들이 소멸되었다. 그 다음에 여행 증명서 차표가 없이도 여행 승무원들과 인맥이 닿으면 특별 고객으로 대우를 받으면서 여행을 다니는 그런 이중적인 현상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열차 안에서 결국 인맥이 없고 돈이 없고 힘이 없는 여객들은 구타를 당하고 무보수 처벌 노동을 하는 집결소로 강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단속을 당한 여객들을 상대로 한계가 없는 벌금 행각을 벌이고 여성의 경우에는 승무원칸이나 승무화물원칸 등에서 이제 힘 있는 사람들, 군인들, 승무안전원들한테 성추행 및 성상납을 당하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열차가 정시로 다니지 못하고 가다가도 정체하거나 몇 시간 며칠씩 열차칸에 갇혀 있게 되어서 승무원들 역시 승무안전원들이나 군인들 같은 승무원들에게 남성들에게 성추행을 당하거나 성폭행을 당하는 현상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한 열차원은 이제 새벽 세 시에 정차역에 도착을 해서 퇴근을 하던 중 군인들에게 무리로 성폭행을 당하고요. 그때 받은 충격으로 인해서 이제 정신이 안 좋아지게 됐습니다. 그런 상태로 이제 승무를 하다가 지선 열차를 타면서 열차가 전복을 하면서 한쪽 다리가 끊어지게 됐어요. 다리가 절단되게 되니까 일을 못하고 이제 직장에 못 나오게 된 후에 그 후에 이 승무원이 그 어떤 사회적 보장이나 그 어떤 이제 그 서비스 혜택도 받지를 못하고 꽃제비가 되어서 돌아다니는 것을 저희들이 목격을 한 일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북한에서는 이제 인권이란 두 글자 자체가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구십 년대까지는 사만 육천 명, 해외 파견 근로자가 사만 육천 명이었다면 현재는 동북 삼성에 파견되어 있는 서비스 근로자만 사만 팔천 명이라는, 특히 서비스 업종은 중국에 제일 많은 걸로, 제일 많이 파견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북 삼성 가운데서도 평양과 가까운 단동 쪽에, 거기는 뭐 북한 사람들이 운영하는 식당뿐만 아니고 현지인들이 이제 그 운영하는 식당까지도 다 아가씨들, 이십 대 특히 평양의 아가씨가 말랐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기본적으로 평양은 북한에서는 준비되고 또 평양시에 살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들로 기본 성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타 시군보다는 그런 면에서는 많이 그 업무가 이제 그 많이 단축됐다고 볼 수가 있고, 기본적으로 평양 사람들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보죠. 근데 이 사람들이 중국 현지 근로자의 월급의 삼분의 일밖에 못 받는데 그 삼분의 일도 몽땅 자기가 가진 것이 아니고 정부의 구십 퍼센트를 바치고 그렇게 받음에도 불구하고, 음, 북한 현지 근로자가 이천 원을 받는다면 중국에서 버는 근로자의 월급은 이만 원 정도, 그러니까 거의 열 배가 되니까 그렇게 몸을 아끼지 않고 돈을 번다고 하더라고요. 최근에 단동에 다니는 한 탈북자의 말에 의하면 식당, 정말 이제 북한 단동 쪽에 가면 북한에서 진출한 식당이 엄청 많아가지고 혹시 잡힐까 염려돼가지고 그런 식당을 피한다고 일반 식당에 들어가는데 사장은 중국 사람인데 일하는 근로자는 평양 아가씨더라. 그래서 처음에는 자기도 조금 놀랐는데 불쌍한 생각에 돈 백 위안, 중국 인민폐 백 위안을 줬더니 노래를 불러주고 오빠라고 불러주고 북한 사람인지 중국 사람인지 한국 사람인지 상상이 구분이 안 갈 정도로 그 사람이 도리어 깜짝 놀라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예, 많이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 오래전에 북한이 이제 러시아 쪽으로 파견 근로자를 많이 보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서 북한 사람들이 알고 있을 때는 러시아 쪽의 인력이 가장 많이 파견된 걸로 예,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때 당시도 그렇고 러시아에서 나오는 인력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시체로 돼서 나오는 경우에 열차 빵통을 이용을 하는데 거기에 일반 사람이 관으로 들어갈 때는 나무관을 짜는데 러시아 쪽에서 나오는 사람들은 여러 달 거쳐서 이제 죽은 사람들을 한꺼번에 내오다 보니까 철 괴를 짜가지고 거기에다 넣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름철 같은 데는 너무 악취가 풍겨가지고 온 정말 그 함흥 역사 그 주변이 몽땅 사람이 그런 저희는 시체 냄새라고는 처음에 생각 못했는데 그런 썩은 악취가 풍기는 것을 직접 목격을 했습니다.
네.
저는 저도 뭐 저의 의지와 상관없이 농장에서 그 협동농장에서 만 십칠 세 때부터 일을 했거든요. 저도 뭐 처음에는 뭐 농장원이 꿈이어가지고 간 게 아니라 농장 뭐 그래서 갔는데 이제 가족이 이제 아버지가 농장원이어가지고 그래서 갔거든요. 지, 충성에 따라서 뭐 가족 그 뭐 직업도 정해지는데 저희는 쭉 대대로 농장원 노동자 가족으로 해가지고 가족에 때문에 갔는데 이제 갑자기 제, 예. 농장을 그 우리가 티비로 보면은 농장에서 농사 짓는 풍경이나 이런 거 보면은 풍경이나 보면 다 현대화로 돼 있어가지고 잘 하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저희 작업반은 기계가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뭐를 심, 심을 때도 연료가 없어가지고 기계 가동을 하지 못, 못하고 대신 농장 지원을, 농촌 지원이라거든요. 그 학생들하고 같이 새벽부터 늦게까지 그 뭘, 뭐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계속 심었어요. 손으로 뭐를. 그리고 이제 김매기철이 있는데 김매기철은 정말 너무 뭐 심는 것보다 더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가을, 김매기철부터 가을버들까지 일단은 기계를 쓰지를 못합니다. 연료가 없으니까. 다 사람 손으로. 소가 정말 사람이 꼬리 없는 소처럼 저희가 정말 일을 했거든요. 손이 정말 부르트면서 그렇게 해주는데 이제 그런, 그렇게 농사를 지어가지고 이제 그 배급을, 그러니까 농, 농장원이니까 분배를 주거든요. 분배를 주는데 이제 봄, 그 분배도 다 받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이제 봄이면 이제, 어, 쌀을 이제 가을내기라는 게 있어요. 농장은 칠 대 삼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가을내기 있는데, 아, 일 대 삼으로 가을내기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가을이면 이제 북한 정부는 매 사람이 일한 그 수당만큼 쌀을 나눠주는데 매일 결근이 없이 나왔는지 이 뭐 일한 시간이 몇, 얼마나 됐는지 열심히 했는지 이런 거를 따져서 가족한테 그 사람한테 배급을 주거든요. 분배를. 그래가지고 이제 열심히 저 같은 경우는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너무 이제 그러니까 먹고 살려고 보니까 매일 출근을 못 하니까 이제 장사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되게 작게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안 했다는 거래 가지고 분배를 되게 작게 받았거든요. 근데 원래 분배를 재량을 다 안 줘요. 북한에서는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조금씩 주거든요. 그러니까 뭐, 뭐 관리위원장이나 당비서 이런 사람들은 많이 받고 또 작업반장들은 우리한테서 조금씩 떼어가지고 그런 사람들한테 뇌물로도 또 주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농장원들은 정말 분배의 반만큼만 받으면 잘 받았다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그 매해마다 그, 그렇게 받는 분배를 이제 가을에 받으면 겨울까지 먹고 봄에는 없어요. 없으니까 나, 그 사람들이 돈 벌러 또 나갈 거 아니에요. 먹을 거 가지러. 저희도 돈 벌러 나가고 이러고 하니까 봄이면 일할 사람이 없으니까 나라에서 내놓은 게 뭐 일 대 삼이라는 그런 거를 내놨는데, 그러니까 가을, 이렇게 봄에 저희한테 옥수수, 어, 강냉이를 한 킬로, 일 킬로 빌려주면은 가을이면 쌀 삼 킬로를 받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근데 없는 사람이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그렇게라도 일단은 입에 풀칠을 해야 되겠으니까 저희는 정말 울며 겨자 먹기로 그렇게 해 먹었어요. 그렇게 해 먹다가 이제 또 그런 게 있어요. 북한에는. 그러다가 또 인민군 지원, 뭐 군량미, 충성의 자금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집안에 그 한 집안에다가 일 년에 그 돼지를 육십 킬로그램짜리를 그런 거를 이제 바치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거 있는데 그거를 이제 어떻게 받죠? 먹을 것도 없는데. 그러면 이제 그거를 우리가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아, 가을에 그 분배를 해서 분배 타면은 그걸로 하겠다 이렇게 해서 그거를 가을에 또 그거를 내야 돼요. 충성에 그거로. 그러면 더 없는 거죠. 그렇게 계속 정말 힘들게 진짜 사는 게 겨우겨우 살, 살다시피 그렇게 살았었어요. 그리고 또 충성의 자금 뭐 그런 거는 또 김부자의 뭐 그 뭐지 명절이나 그 생일, 생일을 명절 거기서 명절이라거든요. 그런 생일이나 뭐 그런 거로 들어가다 보니까 뭐 농민들은 정말 북한에서 제일 살기 힘든 사람이 농민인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예, 살았습니다, 저는.
제가 군복무할 때 김정은이가 정권을 잡았잖아요. 그러면서 그 남성 군인들 병력이 부족한데 여성 군인들을 남성 군인들이 해야 할 일까지 대체하면서 그러면서 여성 군인 프로가 급상승해가지고 삼십 내지 그냥 사십 퍼센트는 여성 군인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군복무 하던 데서 분대장이 저녁마다 사업보고를 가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요. 밤마다 사업보고 하는 시간이 따로 있는데 저녁마다 사업보고를 하라고 상급이 계속 부르는 거예요. 저녁에 저녁 시간을 또 피하려고 그 가기 싫다고 의사를 표현하면 그러면 분대를 집단 처벌을 가하는 거예요. 대렬 훈련을 시킨다던가 뭐 규정학습을 시킨다던가 등. 그러면 분대장은 자기 하나를 희생하면 정말 그 분대 대원들한테 고통을 안 겪게 할 건데 그래가지고 자기가 기꺼이 그 상급한테 자기를 바친 거죠. 그래서 나중에 임신까지 하게 된 거예요. 그렇게 임신을 혼자 안고 달래다가 그 상급은 승진을 해서 다른 부대로 가게 됐고 그러다가 그 사실을 부대에서 알게 된 거예요. 본인은 생활제대라는 걸 모르고 그냥 출장 간 줄 알고 그렇게 집에 보낸 거예요. 나중에 자기가 생활제대라는 걸 알고 부대에 돌아갈 수 없는 상황에 처하다 보니까 그게 충격을 받고 자살까지 해서 정말 그 여성으로서 군에 입대했다가 그냥 목숨을 그렇게 끊고 말한 거죠.
매일매일 불려나가서 성폭행 당한 그런 부분이 정말 있었는지 어, 그 부분만 잠깐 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북한군에서 육 년간 간호사로 복무했습니다. 그 기간에 저희 그 분대장이 상급에게 정말 매일 저녁 오후면 다섯 시면 사업보고 시간인데 저녁마다 찾는 거예요. 가서 사업보고를 하면 그러면 여성에게 그 남다른 이색적인 것을 요구하고 그것에 견디기 어려워서 싫다고 의사를 표현하면 그러면 정말 저희 아래 대원들한테 돌아오는 처벌이 정말 당하지 못할 그런 고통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분대장은 자신으로 그 밑에 대원들이 겪는 고통에 정말 죄책감을 안고 그리고 기꺼이 자기 몸을 다 바쳐가지고 마지막에 정말 그 임신을 하게 돼서 그래서 그 분대에서 또 알려줘가지고 생활제대라는 것을 정말 북한에서 생활제대라고 하면 사회에서 인간으로서 그 존재의 상실감, 정말 그게 얼마나 큰 것인지 정말 겪어보지 못한 사람은 아마 가늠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생활제대 이후에 자기가 생활제대 됐다는 것을 모르고 집으로 귀가를 했다가 그 사실을 알게 되면서 충격을 받고 나중에 저희가 알게 된 사실인데 그 또 엄마가 계모다 보니까 자식을 반겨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길거리에 나와서 노숙하면서 그러다가 끝내 그냥 목숨을 끊고 어느 길골목에서 어, 밧줄로 자기 목, 목숨을 끊고 돌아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은 군복무를 한 여성으로서 정말 이 자리에서 그 여성 하나뿐이 아닌 북한군 여성이라고 하면 육 년 이상 군복무를 합니다. 어깨에 별을 단 장교이면 십 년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동안 정말 그 김정은 체제에서 그 체제를 위해서 자신의 인간으로서 인권이 뭔지도 모르고 가병에 지나지 않는 정말 여성의 사치가 아름다움이 뭔지도 모르고 군복무 정기간 햇빛에 태우고 정말 군복을 입은 농사꾼인지 건설자 그런 노동자인지 모를 정도로 배고픔에 농사를 짓고 또 병영 건설을 하면서 손을, 손발이 다 트고 갈라지고 그렇게 어렵게 정말 군에 복무하고 있는 그런 여성 군인들을 위해서 인권을 알리고 싶습니다.